안녕하십니까. 법무법인 로집사 이정엽 변호사입니다. 저는 오늘 뭐 제가 이제 로집사에서 하는 주된 프로젝트들은 대부분 이제 가상자산, 뭐 혹은 이제 그 회생파산 사건들이 주로 뭐 상담도 하고 사건도 많이 하고 있는데, 그 이유는 뭐 잘 아시겠다시피 지금 한국이라든지 전 세계적으로 이제 구조조정의 시기였는데, 제가 서울회생법원과 대전에서 이제 법인 회생파산해서 그런 사건들 좀 많이 하도록 뭐 찾아오시기도 하고 제가 많이 노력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. 그리고 가상자산과 블록체인 쪽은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제가 뭐 블록체인 법학회를 만들어서 활동해 온 것도 그렇고 그 미래 혁신적인 금융의 아마 토대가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사실 뭐 아직 만들어진 건 없지만 계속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새로운 모험을 할 수 있게 돼서 그런 부분을 제가 노력하고 있고요. 오늘은 이제 그 왓차 회생에 대해서 물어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왓차에 대해서는 사실은 제가 한 일 년 반 전에 우리 서동규 회계사하고 아, 이거 왜 안 들어오지? 이거 당연히 회생을 들어와야 되는데 라고 하는데, 그래서 뭐 어떻게든 그 경영진과 이제 회사는 살려야 되지 않냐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나, 납니다. 그래서 왓차 회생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왓차 회생은 특이하게도 이- 보통의 경우는 아주 특수한 경우가 아니면 채권자 회생이 되지 않는데 채권자가 회생 신청을 했습니다. 그 이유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누가 블로그에 정리를 하셨더라고요. 그래서 왓차 회생에 들어가게 된 이유 중에 하나는 이렇게 의견 거절이 나왔기 때문입니다. 이번에 이천이십사 년 연결 재무제표에서 감사 보고서가 나왔는데 이렇게 됐습니다. 어, 영업 손실이 이렇게 십구억 정도 되고, 뭐 단기 연 순손실은 팔십사억, 그리고 유동부채가 유동자산을 구백억가량 초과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, 도, 도저히 이게 안 되겠다, 이 존속이 어렵다라고 얘기했고, 전환사채 사백구십억 원에 대해서 만기가 도래했는데 원금이 상환되지도 않았고 만기 연장이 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왓차는 독자적으로 생존하기가 어려운 상황이 되었고요. 그래서 추가 외부 투자가 되거나 아니면 파산으로 갈 수밖에 없지 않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왓차가 사실은 예전에도 뭐 문제가 많이 됐는데 그 주변에 이제 회생 신청을 해서 어, 왓챠를 좀 인수해서 사용해보지 않겠, 저기 영업을 해보지 않겠느냐라고 얘기는 다들 뭐 절레절레 손을 흔들었습니다. 왜냐하면 너무나 넷플릭스가 강력한 이제 지배력을 갖고 있고 오티티 시장에서 그, 그리고 후발주자인 디즈니도 어마어마한 자본력을 갖고 있는데 과연 이제 토종 오티티라고 할 수 있는 이 왓챠가 살 수 있는지, 웨이브나 뭐 네이버에서 하는 웨이브나 뭐 티빙 이런 것들도 지금 너무나 힘들어서 이제 합병을 해도 살아남기 어렵고 티빙도 뭐 제가 예전에 보기로는 뭐 일 년에 천억 이상씩 손실이 나는데 이게 불가능하지 않나 뭐 이런 식의 얘기를 많이 했었습니다. 그런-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추가 투자를 받았더라고요. 그래서 추가 투자를 어떻게 받았는지 이제 어, 이렇게 발행을 했던 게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 일 날 발행, 발행을 했었고, 어, 요렇게, 지금 요렇게 지금 영업 손실을 뭐 많이 줄이긴 줄였습니다. 근데 자본 총계가 너무나 많았고, 그래서 지금 이게 어디서 추가 투자를 했는지는 사실은 정확하게 제가 이제 찾아봐야 되는데, 어, 요- 요걸 한번 볼까요? 요즘은 나무위키가 참 잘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뭐 그 지금 회생신청 이전에 요- 요걸 조금 보면 이 주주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제 창업자인 박태훈 대표가 십오 점 팔 퍼센트, 에이티넘 팔 점 팔, 컴퍼니 K 뭐 이렇게 카카오벤처스 이렇게 쭉 되어 있었는데 이, 이 주주들이 어떻게든 이제 해보려고 한 거였죠. 그런데 이게 계속 적자가 됐고 뭐 쿠팡플레이나 아니면은 웨이브 같은 데서는 이제 매각을 하려고 노력을 했지만 결국에는 뭐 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. 그리- 그리- 그리고 지금 여기 조금 더 볼까요?
제가 이렇게 분석하는 부분도 한번 좀 준비를 많이 해야 되는데, 뭐 연결 재무제표는 이제 아까 얘기가 됐고요. 그래서 어, 재무제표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좀 많이 보셨을 것 같고, 여기 보면은 이제 재팬도 일본에서도 사업도 하고, 그래서 일본에서 뭐 에이브이를 한다, 뭐 애니메이션 한다, 이런 미, 미디어에서 뭐 이런 얘기도 많이 나왔었습니다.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원래 했던 부분이 중에 특히 애니메이션 부분을 많이 했던 것 같고, 사실 글로벌 경쟁이고 이런 거는 어, 어찌 보면 플랫폼이기 때문에 여러 개가 필요가 없거든요. 그래서 사실 일, 이 위, 넷플릭스, 디즈니 정도 외에는, 그러니까 완전 독점은 이제 이 사람이 보통 대안을 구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일, 이 위까지는 살아남는데, 그, 그 이후에는 아마 살아남기 어렵지 않나. 그래서 결국은 하- 인수합병을 통해서 좀 정리를 했어야 되는데 그게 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이렇게 지금 쭉 됐고요. 주석에 대해서 좀 보겠습니다. 그래서 현금성 자산은 아, 너무 단기 말에 이제 칠억, 전기 말에 사억 이렇게 돼, 돼 있습니다. 그리고 매출 채권 및 기타 채권이 대부분이고 삼십오억 정도 돼- 됐죠. 그리고 이제 채무는 이렇게 지금 육 개월 이내 돌아오는 채무가 이것도 정말 이백이십억. 아, 이거는 뭐 버틸 수가 없겠죠. 예, 이게 뭐 버틸 수가 없습니다. 사실은 새롭게 뭐 아마존 모델로 계속해서 매출이 늘면 뭐 추가 투자가 계속 될 텐데 이거는 빨리 이제 이 등 기업에 매각을 했어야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돌이켜 보면 뭐 그렇게 되겠죠. 근데 이게 저희 로집사 채널 보시면 왓챠에 대해서 분석한 게 있는데 그때도 아, 뭐 백억에도 안 사겠, 영 원에도 안 사겠다. 그 부채를 떨고서도 안 사겠다라고 하는 게 시장의 반응이었습니다. 근데 오늘 여기서 얘기할 거는 역시 주주가 신청하지는 않았거든요. 그래서 왜 채권자가 신청을 했는지 그거에 대해서 혹시 조금 어, 알아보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이게 차입금이 이렇게 대표이사 차입금이 이렇게 있고요. 아이비케이, 뭐 신용보증기금 이런 회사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기타 개인도 있고요. 금액별로 하면은 장기 차입금은 많이 줄여놨네요. 그리고 만, 십만, 백만, 십만, 억, 십억. 예, 십억, 육십, 단기 차입금이 한 육십억. 이것도 있고, 보증이 이렇게 돼 있고, 근데 전환사채가 문제인데, 전환사채가 지금 사백구십억이라는 거죠. 천만, 십만, 백만, 십만, 억, 십억, 백억. 그러니까 합쳐서 오백오십억입니다. 그래서 근데 이제 전환사채가 만기 연장이 되지 않았습니다. 만기가 도래했는데, 그래서 이제 당연히 뭐 전환하면은 이 문제가 되게 다 소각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전환이 되지 않겠죠. 그래서 이런 전환사채라든지 전환우선주 부채들이 이렇게 돼 있고요. 음. 그 전환사채를 가져간 데가 어디인지는 정확하게는 아직 안 나와 있습니다. 이제 말씀드리려면은 전환사채는 전환을 하지 않으면 부-, 채권자죠. 그래서 채권자이기 때문에 뭐 부채를 떨고 어느 정도 좀 정리하고서라도 인수자에게 그 일부를 받아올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그냥 알씨피에스라고 하는 저-, 전환상환 우선주 같은 경우에는 주주로 가기 때문에 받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. 그래서 그 지금 투자자들도 전환사채를 투자하신 투자자와 그다음에 알씨피에스를 투자한 투자자 사이는 의해 충돌이 있고요. 결국은 알씨피에스 투자자는 다른 추가 투자를 해서 그 새로운 주주를 데리고 와서라도 계속해서 영업을 해야만 자신들이 좀 어느 정도 회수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할 것인데, 이 전환사채 투자자는 채권자의 입장에서 아, 이거는 왓챠는 가능성이 없으니까 주주들을, 다른 주주들을 모두 정리해서라도, 그리고 본인의 채권을 어느 정도 정리해서라도 새로운 그 인수자가 들어와야만 본인이 어느 정도 회-, 뭐 회수가 가능하다, 일부라도 회수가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본인들 주, 주도로 회생 신청을 한 것 같습니다. 여기 보면은 그 아마 회생 절차를, 그러니까 전환사채 투자자 중 한 곳이 자금난 회생 절차를 신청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리고 마켓 여기를 보면은 어, 신문기를 이십이 일 열고 기업회생 신청 철회를 요청한 상태다. 근데 뭐 철회할 리가 없겠죠. 전 솔직히 말해서 철회할 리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철회해서 어, 그 채권자가 어떻게 하겠습니까? 그 기존 주주들을 회, 뭐 희생하더라도 본인이 어느 정도 이제 다른 사람들, 그 다른 인수자에게 조금이라도 이제 돈을 받고 넘겨야 본인이 피해를 좀 줄일 수 있고, 안 그러고서는 돈이 없는데 파산할 수밖에 없죠. 뭐 대출도 안 되고, 그리고 뭐 추가 투자도 없, 없는데 급여도 지급을 안 하면 뭐 어떻게 상- 할 수가 없죠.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뭐 유플러스하고 인수협상할 때는 뭐 지금 뭐 천억 정도까지 얘기, 천이백억 정도 얘기됐었는데 뭐 이제 문제가 발생, 에이아이와 관련된 문제가 발생하면서 이제 협상이 결렬됐죠. 천이백억이 아니라 지금 백억을 받아서라도 그 다른 뭐 채권자들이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지만 투자 실패를 지금 씨비를 발행하신, 발행해서 받아가신 투자자들은 어, 투자 실패를 인정하는 거죠. 그래서 뭐 여기서 말하는 이제 공동 창업자라든지 뭐 에이티원 파트너스 이런 K 파트너 이런 파트너스 이제 주요 주주들은 다 손실이 날 것이고 십이 투자자라든지 아니면 이제 그냥 대출한 사람들만 좀 일부 받아갈 것이라고 생각을 할 것입니다. 그래서 뭐 조금 더 말씀드리면 그냥 기존 주주들은 이제 대표이사가 회생 신청하더라도 이제 본인들이 주식이 전부 다 이제 소각이 되기 때문에 격렬하게 반대합니다. 그리고 회사에 대해서 주식매수 청구권을 행사하는 것은 법에 의해서 뭐 채권자 평등 원칙이고 법에서 무산되는데 대표이사에게 주식매수 청구권을 행사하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. 근데 그것 때문에 이제 분쟁이 계속되어 왔습니다. 그래서 실질 현실로는 뭐 파산을 하더라도 회생 신청은 안 된다라는 게 아마 보통 투자자들의 입장이고요. 그런 경우에 대출한 대출을 해준 회사라든지 아니면 그 전환사채 등을 인수한 회사들 같은 그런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채권자의 지위에서 조금이라도 건질 게 있을 때, 시장에서 인수합병을 받아갈 만할 때, 그때 뭐 좀 채권자로서 회생 신청을 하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 저희도 그 예전에 얘기할 때 채권자로서의 회생 신청을 얘기를 했습니다. 저희 법무법인 로집사는 뭐 채권자 회생 신청이라는 사실은 어찌 보면 새로운 장을 열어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이 어려운, 채권자가 회생 신청하는 것은 회사의 반대를 무릅쓰기 때문에 사실은 뭐 적대적 엠앤에이 비슷하게 엄청나게 어렵습니다. 어렵지만 이제 좀 더 빠른 시기에 채권자 회생 신청을 했- 해야만 채권자가 최대한의 이익을 그리고 어떤 시- 투자에서 그나마 어, 좀 손실을 줄일 수 있는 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스타트업의 회생 신청은 여러 가지로 독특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. 그런 부분에 대해서 스타트업에 계신 분들이 사정이 어렵다면 저희에게 좀 상담 요청을 해주시면 지금 유튜브에서 다 말씀드리기 어려운 얘기들 그런 것들을 상담 시간에 자세히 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현실은 사실은 유튜브에서 다 말씀드리기가 너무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